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아주 화가 많이 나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즘 뭐 사법부가 참 우리가 신뢰하기 어려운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아, 판사 출신 한 분이 꼭 필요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 분노를 어디든가 어, 어딘가 이게 쏟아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판사 출신은 많지 않더라고요. <laughs> 검사 쏟아낼 것 같으면 어, 김용민 의원님, 아 김용남 의원님, 아, 좀 나와주세요 하면 되는데 판사 출신은 많지가 않아요.
김용남 의원님. 예. 그러니까요.
예, 오늘 어려운 또 발걸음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판사 출신으로서 윤석열과 맞서 싸웠던 분입니다. 한동수 변호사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 뭐 영장 기각과 관련해서 국민의 분노를 받아내야 되는 그런 입장인가요?
네, 그 역할 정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조금 전에 다녀가신 한민수도 아니고 또 한덕수도 아니고
네, 네.
예.
한동훈하고 아무 친인척 관계가 없습니다.
예.
<laughs> 아, 이름이 여러 군데로 겹치네.
예, 일, 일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뭐 저는 뭐 더 나가서 뭐 친문도 아니고 검찰 개혁을 지지할 뿐이지 제가 어느 특정 정당의 당원이었던 적도 없습니다.
아, 여러 군데로 겹쳐서 조금 네. 네. 그런 건 아니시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아, 일단 분노에 앞서서 어제 저희가 좀 많이 다루긴 했습니다만 요새 그 조희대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네.
네, 네, 네,
또 화가 많이 나 있거든요. 그 조희대 그 사법 쿠데타 관련해 가지고 지금 해명을 내놓는 걸 보면 이거는 완전히 국민을 바보로 한다.
네, 네, 네,
자신들이 그 전에 했던 해명과도 맞지 않는 해명을 내놓고 있어요.
음. 네,
이거 완전 제가 볼 때 완전 거짓말이거든요. 아니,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일단 좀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결국 탄핵으로 가는 그 과정 속에 안에 탄핵의 명분들, 그 사유들만 축적해 가고 있는 것으로 보고요.
아, 결국은요. 아, 아,
매불쇼에서도 적절히 지적하셨다시피 뭐 판사의 언어긴 하네요. 그 보셨다시피 처음에는 그 뭐냐 합의기일 그때부터 단기간의 기록을 다 봤다라고 또 진술을 하다가
아,
어.
지금은 접수 단계부터 바로 전 대법관들의 기록을 봤다는 것으로 말을 바뀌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진실은 후자가 가깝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합의기일 전에 이미 연구관의 검토 보고서 등이 다 완성되어 있어야 하니까요.
아, 음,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기록을 이제 보기 시작한 것인데 그때 전 대법관이 봤는지 아니면 주심 박영재 대법관의 또 다른 특정의 대법관을 중심으로 한 티에프 등이 있었는지 이거는 화-, 추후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은 또 뭐 그 전에 그 사건이 접수되기 전에 무슨 기조실 등을 통해서 사건의 주요 쟁점과 법리에 대한 보고들을 대법원장이 받았는지 이런 부분도 추후 살펴볼 대목이긴 하지만 일단 접수 단계부터 기록 검토가 들어갔다는 점은 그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렇지만 객관적인 사실을 숨겼다는 점, 그것은 무엇인가 캥겼다, 뭔가 결론을 정해놓고 사건에 임했다라는 점들을 추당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
음.
네,
과거에도 뭐 이용훈 대법원장 시절에도 새만금 사건 금방 이제 수문이 음. 닫히는 금박한 시점에서 <clears throat> 접수 단계부터 전압으로 기록 검토했던 사례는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없었지만은요.
네.
근데 이거는 상황이 좀 다르죠.
근데 이게
네,
네.
굉장히 심각한 게요.
네,
우리가 국회에서도 선서하고 거짓말하면 위증처벌 받잖아요.
네, 네,
그리고 법원에서도 재판할 때 증인들이 나와서 선서하고 거짓말하면 위증의 죄로 처벌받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대법원이 거짓말을 이렇게 밥 먹듯이 합니까?
그러니까.
그는
그 위증죄 앞으로 어떻게 처벌하죠?
음.
법원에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러네.
네, 네.
저는 천대엽 처장은 반드시 이건 책임져야 됩니다.
네, 뭐
네.
네.
개인적인 경험이긴 하지만 제가 담배를 많이 피웠었는데 마약 사건 재판을 어떻게 하냐 그래서 막 한번 담배를 끊어보자 결심했던 시절이 <laughs> 과거에 있었는데요.
어.
네.
그 법관 수, 아 너무 개, 연상이 돼서 그냥 그냥 네, 연상
이해하기 쉽게 <laughs> 연상.
아.
뭐냐면은 그 법원에 이제 판사가 법대에서 그 피고인
아, 야, 판사 개그 웃긴데요. 아, 판사 개그 웃겨요, 이거는. 아, 이거 웃고 좀 가시죠. 아, 웃긴데요, 이걸. 아, 이거 좀 웃을 권리를 좀 주세요.
네네.
야, 이거 웃긴데?
피고인 마약 끊으셔야 됩니다. 하고 끝나고 아 오늘 판결 좋았다.
아.
아 이제 그만큼 이제 뭐 아니, 저는 약간 이제 법대로 갈 때 이 법대 아래서 이제 피고인들을 바라볼 때 저 스스로 늘 성찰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 관련해서 그 일선 법관들을 비롯해서 대법원에서는 정직이 생명이고 자기들에서 그 진술 자체를 이렇게 거짓 진술을 하면 그 신뢰를 완전히 깎아먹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만두셔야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아니 그 마치 뭐 나 같은 사람들이 자꾸 뭐 그만둬야 된다, 이게 문제 있다고 하면은 강성이래.
네.
근데 이렇게 점잖은 분이 판사 출신이고 어? 항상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은 조금 이렇게 과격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하십니다.
음.
심지어 음. 상당히 보수적인.
음.
아니, 객관적으로 또 표현할 때는 상당히 좀 이렇게 자기 검열들을 좀 거치는 이
예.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조차도 이게 매우 심각한 문제라잖아.
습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그렇죠.
음. 네네.
분조차도.
항상 객관적으로 보려고 하시는데.
예.
네, 그렇지만 이제 구름 속의 대법원처럼 국민들 기본적으로 약간 오만한, 매우 오만한, 국민들을 무시하는 뭐 법철학적으로는 법실증주의, 음.
네.
법형식주의 뭐 이런 말죠. 모두 다 전합사건이 원칙입니다. 이런 것.
네.
종교적으로는 바리사이라고 하죠.
어.
이런 지경까지 이른 것 같긴 합니다. 추후 이제 계속 뭐 국정감사 등을 통해서 밝혀지면서 결국 탄핵 쪽으로 가리라고 예상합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이 문제가 무슨 최욱 씨만 문제의식 가지신 게 아니고요.
네.
저도 현직 변호사지만 저도 문제제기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법원 노조, 법원 공무원 식구들이 얘기하고 있고, 심지어 현직 판사들이 실명 걸고 대법원장 비판하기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건 어려운 일이죠.
근데 현직 판사들 한 대여섯 명이 이미 다 의견을 밝힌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지금 뭐 없는 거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음.
네.
스스로 조희대가 초래한 의혹이고 내부에서도 문제제기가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정리 안 되면 사법 신뢰는 영원히 회복이 불가능하다.
네. 네.
그렇지만 사법 개혁의 그 여정은 아주 짧은 단시간 내에 완성되지는 않고 상당히 장시간 또 걸릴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겠죠.
대다수의 뭐 상당수 많은 판사들 자체는 뭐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용기 있는 판사 같지는 않아서요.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 검토할 점들이 있습니다. 검사 출신들이 한 오분의 일 정도 신규 법관으로 임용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뭐 여러 가지 너무나 사법부에서 총체적인 여러 가지 점검할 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박성재 이야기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란 특검이 박성재에 대해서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를 적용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나온 보도 내용만 봐도 이거는 무조건 구속이다. <laughs> 볼 것도 이상민보다 더 심각하다.
더 더 그렇죠.
한 백 배 심각하다.
네.
그래서 제가 다루지를 못했는데요. 결국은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 왜 기각이 된 겁니까? 왜?
구속의 상당성이나 도주 증거인멸의 염려에 대해서 소명이 부족하다라고 했고요. 박성재가 위법성을 인식하게 된 경위, 그리고 인식한 위법성의 구체적인 내용, 그리고 객관적으로 취한 조치의 위법성 정도에 대해서 다툴 여지가 있다. 그리고 충분한 공방을 통해 가려질 필요가 있다. 이런 등등을 종합을 했을 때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앞선다. 이게 박정호 영장 전담 부장 판사의 판단입니다.
요게 이제 최후 언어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겁니다.
네.
박성재가 이 계엄이 불법 계엄인지 몰랐다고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박, 음.
박성재는 네.
법 전문가인데 이게 불법 계엄인지 몰랐대. 그래서 나는 통상의 업무를 했을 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근데 이거를 박정호 판사가 고스란히 받아줘서 박성재 이 사람은 워낙 아둔해서 이게 불법 계엄인지 몰랐을 수도 있지 않느냐.
아, 지나가던 시민이 앉아 있던 거예요? <laughs> 법무부 장관이었잖아요.
어, 이, 이거를 받아준 거라니까.
야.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이런 거는 이제 이따가 얘기하겠습니다만 핵심은 이걸 받아줘 버린 거야. 이 사람은 법 전문가야. 법무부 장관이야 심지어. 근데 윤석열이가 계엄 발표하자마자 대한민국 거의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건 불법 계엄인 걸 알았죠. 왜냐?
그렇죠.
전쟁이 났어. 소요 사태가 있어. 아, 뭐가 있어.
네.
그런데 박성재는 이게 불법 계엄인 거를 몰랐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구속하지 마. 알았지? 이거야. 제가 말한 게 맞죠?
지금 사건의 본질의 핵심을 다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어. 와.
그 최욱의 언어 외에 덧붙여서 한동수의 언어로 보충 설명을 하면
언어.
네.
구, 여기에 이유의 구속의 상당성은 그냥 봐주겠다, 기각하겠다는 그런 표현이고요.
그렇죠.
뭐 소년 사건이나 이렇게 결론성 멘트이고 불구속 수사도 그냥 기각하는 거에 어떤 치사이고, 여기서 위법성의 인식이라는 사유를 영장 기각의 첫머리에 내세워서 했는데요.
음.
네.
네.
위법성의 이- 인식을 말씀하신 대로 이 불법 계엄이라는 사실은 일반인 누구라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법률 전문가이자 또 법무부 장관이고 또 모의 참여도 하- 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핵심 참모가 이 불법성을 몰랐다라는 것은 위법성, 법질서에 뭔가 위반되었다는 점을 인식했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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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는 뭐 책임 감경 요소라고 해서 이 사유를 내세워 영장 기각하는 사유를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저도 영장 재판을 했는데요.
아.
이 위법성의 인식이라는 것은 그냥 책임을 간과하는 거, 예를 들어서 특허 침해 관련해서 변리사의 자문을 거쳤기 때문에 저는 죄가 안 되는 것으로 오인했습니다라고 주장을 하면 다 배척해요.
아. 음.
이 법률의 착오라고 이 주장은, 위법성 인식 주장은 올라오는 대로 다 배척된 주장인데 이걸 전면에 내세워서 하는 측면, 또 하나는 뭐 위법, 객관적으로 취한 조치의 위법성의 존부나 정도, 이 정, 취한 조치라는 게 결국 말은 객관적인 조치로 멋스럽게 표현했지만 고급스럽게 표현했지만 결국 뭐 교도소 수용시설 인력 여부 확인, 출국 금지, 뭐 그, 그 공무원 대기하라는 거라든가 뭐 합수부에 파견될 합수 합동수사본부에 파견될 검사를 좀 뭐 검토하라는 등 이런 지시잖아요.
아. 아, 그래요? 어. 네. 네.
네.
이런 행위가 과연 위법한지 위법한지 아닌지 또 위법의 정도는 무엇인지를 다툴 여지가 있다.
그렇습니다.
뭐 공방해라 이런 표현인데요. 일단은 위법성은 질적 개념이기 때문에 불법과 달리 정도라는 표현이 있을 수가 없고요. 이건 무지한 것이고요.
음. 아.
이- 이런 조치가 위법한 것을 알고 불법 계엄의 중요한 임무를 했는데 여기서 또다시 위법성이 존부를 다툴 여지가 있다. 이거는 음. 정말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내란 세력과 한편인가 싶을 정도의 좀 약간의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렇게 의심하고 비판하자면 한없이 들어갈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어. 네.
네.
그렇지. 우와, 내 생각이 또
아니 그리고
네.
맞았네.
이거는 완전한 궤변인 게 지난번에 아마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와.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을 검찰이 어떻게 봐줍니까? 김건희는 주식 용어도 잘 모르니까 주가 조작했을 리가 없어라는 식으로 궤변으로 덮어줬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 이번에도 이 박성재 관련해서는 내란에 대해서 저는 판사가 이건 뭐 문제 없어라는 인식이 이건 없지 않고서는 이걸 이런 결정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란 옹호적인 법리를 만든 거죠.
네.
소명이 부족하다? 어떻게 이게 부족할 수가 있습니까? 어제 우리 씨씨티비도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또 하나는 범죄의 중대성 그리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을 때 구속을 하는 거예요.
네. 넘쳐납니다.
증거인멸하는 게 아니고 우려만 있어도 하는 건데 지금 박성재는요. 거짓말, 말 맞추기 그리고 심지어 삼천육백 명 그 수용하는 거는 보고서를 본인이 삭제한 것까지 지금 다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증거인멸 우려가 아니라 그냥 인멸을 한 사람이에요.
삭제를 했습니다, 실제로.
근데 어떻게 구속이 안 나옵니까?
예.
그리고 이상민보다 안 중요합니까? 단전단수 계획만 세우고 실행 안 한 사람과 박성재는 모든 뭐 구치소라든지 또 출입국 기록이라든지 검사 파견하는 실행을 한 사람이잖아요.
음.
각각의 담당, 담당자들한테 다 전화했어요.
다 했잖아요.
예.
근데 이걸 가지고서 구속에 대해서는 본인은 소명이 부족하다? 정말 이건 판사가 법을 이런 식으로 악용을 하기 시작하면 이거 사법부가 나만 할 수 있겠습니까?
국무위원 중 이상민보다 범행 가담 정도가 더 훨씬
심하죠.
훨씬 심합니다.
백 배라고 표현하셨는데 훨씬 중한 사람이죠.
예.
그런데 이, 이 사건에 관련해서 그 아침 아침 뭐 시선 집중 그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한덕수처럼 재청구하지 말고 불구속 기소하지 말고 재청구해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내란 특검 재청구 한다더라고요.
다행스럽게 예 재청구하고
네.
네.
이거는 반드시 영장을 받아 뭐 검찰의 편을 받아내야 되는 사건입니다. 그래야지 추후 이어지는 뭐 나머지 국무위원들에 대한 수사들 이러들이 좀 진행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는 만약에 오늘 이 보도 내란 특검이 구속영장 재청구를 할 것이다 라는 보도가 없었으면 저는 내란 특검도 나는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막 심지어는 이 박, 박정호 판사인가요?
박정호.
이 경력도 한번 찾아보고요. 그 뭐 사법등기부 법원 행정처 출신이더라고요.
어.
관료적 성격이 좀 강한 거죠. 그래서 일단 불법하더라도 지시를 따라야 되는 건가? 그 입장을 이해할 수 있었나? 별 생각을 다 했고 또
음.
어.
특검보도 이윤재 특검보 또 뭐 차 부장 공처에서 그나마 수사 의지가 있었다고 평가받는 그 부장들의 어떤 수사에 미진한 점이 있었나? 범행 동기 부분에 대한 그 조은석 특검이 말한 사초 부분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뭐 이런 부분들이 혹시 미흡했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결국은 영장 재판의 어떤 이해하기 어려운 결정으로 본, 예, 그래 보는 게 더 타당하다고 생각됐습니다.
아, 네. 네. 박정호 부장판사. 네. 예, 그럼 우리 박정호 부장판사님께 아, 영상 하나 좀 띄워드리겠습니다.
어.
박성재가 계엄 당시 씨씨티비에 잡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죠.
그걸 보면은 윤석열이는 지금 빨리 가가지고 계엄 선포하고 싶은데 박성재는 법 전문가니까 아유 뭔 소리 하냐고 앉아라. 이거 지금 정족수 안 맞다고 안 칩니다.
아, 그때는 아직 정족수가 안 됐어 가지고.
예. 예. 그리고 문건 같은 거 막 이거, 이거 주는 모습도 잡히고 뭐 그런 게 있어요.
예.
그 영상 우리 박정호 부장판사님과 함께 보겠습니다.
어.
야, 윤석열이 나가는데, 어, 예, 박성재가
네, 특유의 동작이네요. 네.
말려?
예, 말리죠.
아.
자, 그리고 자, 김용현이가 황급히 뛰어드는데 뭐 문건을 가져오려고 하는데 저거 저 박성재가 어 이거 이거 빨리 야, 열심히 해야지.
네. 야.
야, 우리 계엄 이후에 우리 행복하게 살자.
아. 아.
어, 어, 야, 우리 그날을 위해서 어, 어, 이거, 이거, 아 이걸 놓치고 가면 어떡합니까?
자자자자자. 어. 어. 아유, 형님 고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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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나는 법을 워낙 잘 알잖아.
역시 법 전문가 형님. 아, 이거 놓칠 뻔했네. 어. 어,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요런 모습으로 추정됩니다.
네.
네, 아주 자연스럽고 생생한 예, 그런 장면이네요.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와, 그 박성재의 혐의가 진짜 너무 많거든.
음.
일단 뭐 정리한 거 혐의 잠깐만 좀 띄워주시면은.
네. 아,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내란 직후에 법무부 간부회의 개최했고 출입, 출입국본부에 출국금지팀 대기 지시했고 교정시설 얼마나 수용할 수 있는지 점검 지시하고 합수부에 검사 파견할 수 있는지 검토하라고 지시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박성재는 또 심우정이랑 세 번이나 통화를 했고
그렇죠.
네, 이것뿐이겠습니까?
증거 예, 뭐 그렇습니다.
네.
지금 나온 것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뭐 잠깐 말씀하셨던 증거 인멸의 우려가 없다. 증거 인멸을 이미 했습니다. 계엄 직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에 휴대전화를 교체를 했어요.
안가회동 이후에?
이유죠. 십이월 사일이 한가회동이니까 십이월 육일에 휴대전화 교체를 한번 했습니다.
아. 맞아.
실제로. 그리고 신용해 교정본부장이 구치소에 삼천육백 명 수용 가능하다라는 것을 문서로 작성을 해서 박성재 휴대전화를 통해서 보내줍니다.
아, 바다 보고를?
어, 삼천육백 명 더 수용할 수 있다 보내줍니다.
음. 네.
박성재가 그 부분만 삭제를 했어요. 그 부분을 삭제했죠.
근데 그 부분 삭제한 게 진짜 좀 이상한 게요. 거기에 그 보고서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성재가 그걸 어떻게 확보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조치를 통해서.
아, 삼천육백 석을 어떻게 확보했느냐.
그렇죠.
어, 어, 어,
그것까지 물어요. 그러니까 교정본부장이 전시 가석방 제도라는 게 있다.
음,
이게 뭐냐면은 국가 비상사태 때 경미한 범죄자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들은 지금 국가 비상사태니까 내보내고 그리고 빈방 생기잖아요.
어, 내보내고, 어, 빈방 생겨.
그게 이제 한 삼천육백 명 정도 수용 가능하다.
와. 와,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박성재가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걸 삭제했다는 얘기는 이건 확실하게 증거인멸이죠.
와, 정말. 와.
예.
네, 교도소 방 비워, 방 비워라라는 그런 지시고 구체적인 그것은 이제 지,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으니까요.
그렇죠. 네.
그 이 과정은 본인이 계속 수사를 해왔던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피의 사실이라는 것을 중요한 증거라는 걸 아는 거죠.
그렇죠.
그, 그걸 특정해서 삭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네.
아니, 이 중요한 걸 삭제했잖아.
그리고 그 신용해 교정본부장 국회에 나와가지고 그런 사실 없다라고 딱 잡아뗐었거든요.
맞아요.
아.
그러면 이거 증거의 오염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잖아. 그럼 빨리 구속 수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그렇기 때문에 이 영장 판사가 좀 경도되고 편향됐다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비판을 더 심한 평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아니 저는 어제 박성재 영장 기각을 보면서 한덕수 영장 기각을 넘어서는 내지는
네.
아,
지귀연의 구속 취소 인용 결정문을 마주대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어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차고도 넘치는 내란에 가담한 아주 주요 임무 수행을 열심히 한 사람을 판사는 애써 인정 안 된다는 거예요.
와, 야,
근데 이, 이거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지귀연의 그 날이 아닌 시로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네.
네,
체포적 불신 기록 송부 기간을 통째로 다 빼버리는 거, 그 구속기간에 산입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해서 지귀연의 그 구속 취소 결정이 떠올랐는데
삼월 칠일자. 네.
네,
한번 좀 검증 과정을 좀 거치고 있는 과정이긴 했는데 위법성의 인식 이런 게 너무나 특이하죠.
아니 그러니까 이 정도
극히
어,
되면요, 박정호 판사는 이거 제이의 지귀연이란 소리 들어도
이례적이어서
음,
어.
이건 손색이 없는 행동이에요. 어제 행동은. 그러니까 전 당연히 특검에서 영장 재청구해서 받아내야 되는 것이고, 정말 지금 이거 사법부는 이렇게 가가지고는 전 정말 국민들이 이거 정말 지켜볼 수 없는 지경까지 왔다.
네, 네,
특별재판부로 가야죠.
전 그렇게
네, 네.
네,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러다 보니까 우려했던 그런 과거의 어떤 결정들이 이제 계속 다시 상기가 되는 거죠.
아, 음,
왜냐하면 조희대가 수원지방법원에 있던 판사 세 명을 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 판사로 다 이제 갑자기 보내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이건 좀 이상하다라는 그런 의혹이 제기가 됐었는데 이번에 이런 결정을 내리니까 그럼 이건 조희대의 큰 그림인가 이렇게까지 이제 의심하는 분들도 있고,
음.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이 판사가 과거에 어떤 판결을 내렸는가 뭐 이런 걸 따져보니까 또 뭐 김혜경 여사의 그 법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십만 원.
음.
예, 십만 사천 원.
네. 그거 유죄 판결 내린
벌금. 음.
아, 그거는 유죄고,
판사 뭐 이런 것까지 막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건 유죄입니다.
이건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아유, 진짜.
<laughs>
와, 이거를 내가 어떻게 이거
정호 판사.
그, 그 법카 관련해서는 법카 관련해서는 제가 뭐 어느 어느 특정 방송국의 이사가 범인걸 음.
견디냐. 아이고.
상당히 많은 액수를 해서 재기수사 명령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네.
이 그 같은 경우도 기소유예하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뭐 압수수색도 안 해요.
어, 네,
음.
그래놓고 그냥 혐의 없음으로 증거불충분으로 처리하더라고요. 그럼 십만 원 이거에 대해 선별적이고 남용적 기소가 아니었는지 그 공소기각의 여지가 없는지 법리적 고민, 또 이 십, 이런 가사 십만 원 이 부분이 그 뭐 범죄 사실이 인정된다 하더라도 이게 그렇게 고액의 이 사안에 맞는 양형이었는지는 여러 가지 의문이 듭니다.
음.
그렇죠. 네.
선고유예도 가능한 사건이고요.
그러니까 자꾸 법원은 사법의 독립 얘기하면서 우리는 성역이야 신성가족 선언을 하고 있는데 지금 나열된 사례들만 놓고 봐도요.
충분히. 음.
네.
아유,
윤석열한테는 법을 바꿔서도 유리하게 해줘요. 근데 지금 뭐 이재명 대통령 또 내지는 김혜경 여사라든지 내지는 우리의 통상 사건.
맞아요.
자, 보통 우리 사건들은 뭐 버스 기사 뭐 팔백 원, 뭐 횡령하면 뭐 징역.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이게 법을 가지고 이렇게 장난칠 수 있습니까? 저는 사법의 독립을 얘기하기 앞서서 법원의 중립, 정치적 중립, 이거 생명 같은 원칙이에요.
그렇습니다.
중립을 때려 버린 사람들이 무슨 독립운운합니까? 그러면 사법부는 뭐 룸살롱 가고 뭐 무슨 이상한 범죄 저질러도 판사들은 그럼 수사도 못 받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십만 사천 원은 유죄인데 이 역사적 사건 아닙니까? 이건 정말 그렇죠. 이거는 야, 구속 영장 기각.
국가 반역죄죠. 국가 반역.
그러니까요.
이거 참 난 너무 힘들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렇게 영장 기각시키면서 구속영장 기각시키면서 아까 얘기해 주신 우리가 오히려 그 박정호 판사는 굉장히 간략하게 그냥 입장을 낸 거잖아요.
아, 음,
이런 디테일하게 특검 쪽이 주장하는 거를 반박하는 더 디테일한 내용은 안 쓰나요? 그냥 이렇게 퉁쳐가지고 다툴 여지가 있다. 이렇게만 하나요?
네네. 이것도 이거보다 더 간략하게 쓰는 방법도 있는데요.
네.
네.
재량이 너무 많은 거죠, 지금 영장 판사들한테.
네네. 네네. 특히 뭐 영장 기각 사유에 대해서는 뭐 정해진 뭐 양식이나 이런 뭐 것들이 좀
음.
아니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내 판사야.
자기한처럼.
네.
박성재를 무조건 난 풀어주고 싶은 마음을 이미 마음 먹었어. 음. 먹었어. 그 다음엔 고민될 것 같아. 이걸 어떻게 논리를 구성할지. 근데 나는 아무리 그래도 박성재가 이게 불법 계엄일 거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했으니까 통상적인 업무로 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것은 내가 차마 못하겠어요.
그 논리는
음.
진짜.
아니 근데 통상 업무면 아까 우리 씨씨티비도 봤지만 그 보고받은 문건을 그럼 그거 왜 지웁니까?
그렇죠.
어.
아니 통상 업무면 뭐가 찔려요? 왜 없애요 증거를?
더 남기지.
그러니까 통상 업무가 아니라는 걸 본인이 아니까 보고서도 없애죠. 근데 이건 판사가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최욱 엠씨님 말씀하신 대로 봐주기로 먼저 결정을 하고 그러고 나서 본인이 그냥 논리를 쓰니까 이런 식의 궤변이 나오는 거고, 아니 그리고 사법부가 정의를 보장하는 최후의 보루기관인데 이런 식으로 양심을 갖다가 써도 됩니까?
네.
정말 묻고 싶어요 이거는.
당시 현장에 국회에 투입됐던 계엄군 일부 현장 지휘관들도 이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뭐 서강대교 건너지 마라
그렇죠.
네.
이런 지시까지 내렸는데, 아니 그 씨씨티비까지 다 봤을 텐데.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이게 말이 안 되죠.
아니 근데
그리고 박성재는 거기 안에서 여러 가지 문건도 다 봤을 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죠.
그렇죠. 예.
또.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이쯤 되면 박성재가요 대한민국의 헌법이 아주 우스울 것 같아요.
네.
난 이런 행위를 해도 처벌받지 않는구나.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뭐 고위법관들은 고위법관뿐만 아니라 검찰 고위 검사들은 징계나 형벌로부터 자유로운 그 신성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처벌받은 경험이 없죠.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뒤에 그 출연하시는 분들이 또 빨리 가셔야 돼가지고 <laughs> 큰일 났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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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오늘 그 내란 특검이 윤석열 강제 구인하려고 하자 윤석열이 아니야, 나 그냥 내 발로 갈 거야 하고 어, 호송차 타고 내란 특검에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까?
갈 거야.
네.
예.
야, 특검 출석 진짜 오랜만이네요.
예, 이건 진짜 오랜만입니다.
네.
아, 이거는 어떻게 보셨어요?
이 윤석열 특유의 즉흥성이 좀 드러난 것 같은데요.
간단하게만. 아, 즉흥성이요?
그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고 그게 묘하게 결과적으로 자신한테 유리한 걸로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음. 네.
그 기사 중에서 이런 부분이 좀 떠오르더라고요. 동의하지 않아서 영상 녹화를 하지 않았다.
네.
이거는 독일 같은 데는 재량껏 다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중요한 사건을 불문하고 다 수사기관에 할 수 있도록서 이걸 영상 녹화를 남기는 측면들이 우리나라 형사형법 개정이 좀 필요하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 네.
또 그 그렇지만 진술 거부권 행사하고 있지만 모든 질문을 다 소화할 것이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건 조서란 얘기거든요.
네.
문답심.
네.
우리나라 그 조서는 그 일제 때 일제의 잔재입니다. 조선말을 모르는 일본 판사한테 알려주려고 이렇게 일본말로 조서를 작성한 것들이 쭉 그대로 내려왔거든요.
음.
그 독일도 진술 요지를 답변 요지를 좀 기재하는 방식, 또 영국하고 미국에서도 경찰이 그냥 노, 이렇게 노트하고 필드 노트 작성하고 메모 작성하고 수- 수사 보고서 형태로 하지 조서가 없습니다. 요 과정의 수사 방식에 대한 뭐 이런 검토도 좀 필요하겠다는 뭐 전체적인 제도 개혁 차원에서 좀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뭐 언제든지 즉흥적으로 한번 분위기 파악하듯이 한번 외환죄 유치 부분에 좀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건강 이런 부분은 조금 뭐 거짓이라는 게 드러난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저는 솔직히 뭐 윤석열이가 제, 제 발로 간 거는 구치소장이 바뀐 게 나는 결정적이라고 봅니다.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예. 구치소장이 바뀌었어.
음, 음.
그런데 지금 내란 특검이 이거 체포영장 집행하러 오려고 해.
또 오는 거잖아.
야, 이러면은 그전과 이게 달라질 것이다. 내가 이게 끌려 나가는 모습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갖고 나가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어제 국 어제 국감 어제 네. 국감 참고인으로 제가 법정에 저 국회에 가 있었는데요.
예. 네.
그제 전직 구치소장이 나와서 그때 실력 행사 교도관의 그 집행 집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거 이따 준비돼 있습니다. 아, 네네. 저희.
그 상황들이 완전히 바뀌었죠.